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봉다룬이라고 합니다. 지금 현장에서 연극 연출가, 극작가, 안무가, 그리고 배우로서도 활동하고 있고요. 영화랑 드라마에도 출연하는 <laughs> 아유, 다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희는 두원공과대학교 방송연예전공 17학번 이정호.
17학번 배형빈입니다.
저희가 여기 왜 모였죠?
저희가 브이로그 촬영을 위해서 이곳에 왔는데요. 브이로그의 주제가 뭐죠?
두원공과대학교 방송연예전공 학과 홍보 영상입니다. 저희가 먼저 조금 저희 학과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뭐 학과에 대한 <laughs> 소개를 해주시죠.
네, <laughs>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방송연예전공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고요. 1학년 때는 무용극, 2학년 때는 뮤지컬, 3학년 때는 단편영화 제작. 중요한 게 있죠.
네, 저희는 매년 1, 2, 3학년들이 모여서 정기 공연이 올라가는데요. 젊은 연극제에 참여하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그쵸. 맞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교수님들을 만나 뵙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저희 학과에 대한 내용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따라오시죠.
<laughs>
안녕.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출과 기획자 그리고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봉다룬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영화 읽기를 맡고 있는 김정욱 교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성우이면서 교수 임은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두원공대 방송연예과에서 호흡과 발성 연기 실습을 맡고 있는 신준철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표민수라고 합니다. 두원공과대학교에서 연기를 가르치고 있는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대무용하는 박호빈이라고 합니다. 저는 두원공대에서 신체와 표현이라는 수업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두원공과대학교 방송연예과에서 연기를 가르치고 있는 교수명은 박인춘, 외부 활동하는 이름은 박수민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영상 연기 분석 기초 및 영상 연기 분석 심화 수업을 하고 있는 방송연예전공 조상환 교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김호진입니다.
네, 영상 연기 워크샵 2는요, 현장에 나갔을 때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제가 현장에서 느꼈던 노하우를 직접적으로 가르치는 단편 영화서부터 카메라 연기 스킬까지 모든 것을 두루 가르치는 그런 수업입니다.
영화를 감상하는 데만 그치지 않고 영화 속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기법이나 감독이 혹은 작가가 표현하고자 하는 어떤 요소들을 분석을 하면서 어떤 의도가 있었고 또 그런 요소들이 모여서 주제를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분석 수업을 통해서 영화 감상법을 좀 다르게 하는 그런 수업입니다.
연기 실습은 말 그대로 연기 실습입니다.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한 작품을 연구하고 무대에서 간략하게 실현하는 인물 분석과 작품에 대한 분석. 호흡과 발성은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무대에서 자기 호흡을 가지고 버티고 연기하는 것들이 많이 부족하거든요. 기르기 위해서 기초적인 행동에 대한 어떤 호흡들, 발성, 목소리 훈련, 자기 소리를 찾는 그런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화술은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목소리, 몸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행동이나 표정은 따라가게 돼 있어요. 우리 몸의 신체 훈련부터 발성기관, 복면기관, 호흡기관, 이완 이런 훈련들을 통해서 자유롭게 목소리를 쓸 수 있는 목소리 연기를 들으면 상상력과 이미지 형상화가 확실히 연결이 되는 수업을 하고 있어요. 연기는 자기 혼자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조화가 이루어져야 하거든요. 그런 걸 또 소통을 통해서 공부하고 있고요.
매체에 관련된 강의 쪽입니다. 특히 연기 중에서도 매체 강의를 중심으로 하고 있는데 오디션 2라고 하는 프로그램으로 해서 프로필 만들기, 그 프로필을 갖다 자기 특성에 맞게 어떻게 첫 장부터 세 장까지 구성을 하는가, 두 장으로 구성을 하는가, 옷은 어떻게 입는 게 좋은가, 왼쪽 얼굴이 잘 나오나 오른쪽 얼굴이 예쁘게 나오나, 직접 프로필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담당을 했었습니다.
현대무용 기본을 베이스로 해가지고 배우가 갖추어야 될 기본적인 움직임뿐만 아니라 형태적으로 완벽한 쉐입을 갖추기 위해서 진행하는 훈련입니다.
현장에 갔을 때 카메라와 좀 더 친숙해지고 현장 스태프들과 갭 차이를 좀 줄이기 위한 그러한 수업을 일단 하고 있고요. 새롭게 바뀐 미디어 플랫폼에 관련된 연기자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수업에 대한 내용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기초 연기, 중급 연기, 3학년은 졸업 콜라보 영상 연기 <laughs> 작품을 진행했어요.
연극의 제작 과정을 통해서 배우들의 관계, 배우와 스텝의 관계, 배우 수업까지 작품 선정부터 연습, 무대에 올리기까지의 그 모든 과정을 경험해 보면서 총괄적인 연극이라는 과정, 배우라는 과정을 한 작품을 만들어 가면서 배우는 그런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도했던 젊은 연극제 공연이자 제8회 정기 공연이었던 극장 반야라는 공연이 정말 기억에 남습니다. 학생들이 정말 열정적으로 준비했고요. 최선을 다했다, 많은 걸 배웠다라고 느껴지는, 성의가 느껴지는, 열의가 느껴지는 열정이 넘치는 공연이었기 때문에 기억에 남다고 생각합니다.
프로들이 연극을 올리는 대학로라는 곳에서 젊은 연극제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가 행복하고 뿌듯하고 열정을 거기서 느낄 수 있어서 특히나 젊은 연극제를 통해서 마음껏 그 열정을 뿜을 수 있었던 그 시간들 가장 기억에 남고 가장 즐겁고 행복했던 시간들이었고 작품들이었습니다.
그 세 과를 통합했던 미디어 인문학이라는 수업이 제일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연기과, 제작과, 작가과 세 과가 인문학을 공부를 하고 마지막에 통합적으로 단편 영화를 찍었는데 굉장히 그 조율 과정에서 힘들었습니다. 시간적인 조율, 감정적인 조절, 제가 지도교수로서 모든 거를 통합해야 된다는 게 힘이 들었는데 가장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준비해왔지만 문제가 있어서 못 들어갔던 영화가 있어요. 제자들로부터 용기가 났고 또 저를 따르는 제자들이 당시에 같이 참여를 해서 영화를 완성했는데 무보수로 온 스태프과 학과의 배우들, 이 친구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이 규모의 영화가 만들어지지 않았나, 매우 감사한 마음을 늘 갖고 있습니다.
이번 1학년 학생들 중에 사실상 많이 기초적인 부분이 부족하잖아요. 그 부분들을 채우는 부분이 가장 기억에 남죠. 자기 호흡으로 1분 이상 무대에서 버티는 게 쉽지 않은데 그것들을 버티는 수업을 하는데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1분 이상씩 버텨가는 모습들을 보고 쉽지 않은 거구나. 저도 한번 느끼고 많이 느끼는 수업이었던 것 같아요.
학교에서 올렸던 공연 중에 그날 제암리라는 학생들과 함께 만든 작품이 있었는데, 제암리라는 제목 자체는 학생들이 제안을 했어요. 제암리에 대해서는 제가 좀 생소했었거든요. 이러한 제안을 할 수 있다니 상당히 제가 뜻깊어가지고 되게 많은 리서치 작업과 함께 3.1운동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고요. 그리고 학생들이 그러한 제안을 한 거에 대해서 되게 고무적이었어요. 제 사실은요.
모두 다 되게 인상 깊은 수업인데 제가 처음 맡았던 과목이 기초 연기다 보니까 기초 연기가 저한테는 가장 크게 남는데요. 입시를 치르고 나와서 만나지는 학생들이다 보니까 많은 때가 묻어 있어서 그거 버리는 작업이니까 훨씬 더 재밌는 작업이더라고요. 마지막으로 했던 극장 반야도 좋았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제가 추구했던 수업 방향하고 맞아떨어지는 목표점이 그 전에 했던 공연 12인의 성난 사람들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예술이라는 건 마라톤과 같습니다. 학교를 졸업하는 순간 그리고 학교에 입학한 순간들이 100m 달리기 시작점이라고 생각하면 예술이라는 목표점은 정말 길거든요. 초심을 잃지 말고 꾸준히 열심히 노력한다면 좋은 결과, 좋은 배우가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을 항상 응원하고 그 곁에서 지켜보고 여러분들의 열정과 노력을 진심 어리게 감동적으로 지켜보겠습니다.
몇 년 동안 배우는 학생들에게, 이 길을 처음 들어가는 배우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하나가 있는데, 우리가 나쁜 것을 배우는 데는 1초면 됩니다. 술을 마신다든지 또는 담배를 처음 배울 때도 그렇겠지만 담배를 처음 배우고 나서 끊는 데는 굉장히 오랜 기간이 걸려요. 좋은 거를 습득하는 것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좋은 습관, 좋은 생각, 좋은 말투, 좋게 만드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조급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하루 만에 이것이 좋은 게 배워지는가, 좋은 태도로 바뀌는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시간이 오래 걸린 만큼 나중에 좋은 빛을 발하게 되고 좋은 것을 습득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기본적인 걸 당부하고 싶어요. 아프지 않는 거. 몸이 99%니까 배우는 정신적인 거, 기초 훈련, 굳이 몸으로 하는 것뿐만 아니라 생각 같은 거, 사물을 바라보는 거, 인간을 바라보는 것들, 대학교 때 연구하는 거, 습관화시키는 것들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시간을 많이 투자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장소나 뭐 이런 것들, 극장 같은 것들도 많이 할애를 하면은 학생들이 더 좋은 배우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가끔 학생들이 초반에 이렇게 의기소침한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전혀 그럴 필요 없이 실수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라든지 잘하고 못하는 거에 대한 약간은 공포감이 있는 것 같은데, 전혀 그럴 거 없이 마음껏 실패하는 과정을 통해서 좀 더 자신감을 갖고 자신의 꿈을 향해서 꿈을 싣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입시 과정에서 갖고 오는 연기들이 팁이라고 하면 제일 크게 느끼는 것은 연기들이 너무 비장미가 있다는 거예요. 매체 연기를 중심으로 본다면 비장미보다는 생활감인데, 연기를 두 가지를 준비를 하시면 좋겠는데, 비장미 있는 연기와 생활감이 있는 연기와, 만약 하나만 선택해서 해야 될 경우에는 같은 연기라고 하더라도 앞부분에서는 좀 더 생활감 있는 연기로 가다가 비장미로 가든, 비장미 있는 연기에서 생활감 있는 연기로 마무리를 짓든, 그 두 가지를 다 섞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연기라고 하는 자체가 오른팔이 있고 왼팔이 있듯이 같이 사용을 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두 가지를 섞는 훈련을 미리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잘했다라고 생각하면 떨어지기 쉬워요. 모든 친구들이 전부 다 잘하거든요. 자기만의 어떤 매력을 발산하고 시험장에서 포텐이 터진다라는 느낌, 최선을 다했다, 정말 열정적으로 잘했다라는 느낌을 받는 순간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두말할 것 없이 <laughs> 열심히 훈련 연습하는 거죠. 내 실력이 100인데 50밖에 못 발휘한다면 큰일이잖아요. 제일 중요한 건 첫인상이거든요. 문 열고 들어왔을 때 걸음걸이, 어깨 펴고 허리 꼿꼿이 세우고 얼굴도 온화한 미소를 띠고 부드러운 걸음으로 걸어가서 심사위원들 교류를 나눕니다. 눈빛으로 지켜봐 주세요. 이런 눈빛을 보내고 나서 시작하는 거죠. 첫 단추부터 흐름을 타고 마지막까지 놓치지 말고 잘 마친다면 합격할 수 있을 겁니다.
학교라고 하는 개념이, 학교와 좋은 스승은 등대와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 어떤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떤 프로세스로 진행이 될지를 모르는데 길에 제시를 해준다라는 등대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저한테는 하나의 등산로라고 하면은 제 교육 인생이 동산처럼 낮은 산처럼 이렇게 한번 올라가 봤는데 사실 낮지가 않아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해발 5000m 에베레스트 산처럼 목표가 생기고 내려올 수 없는 <laughs> 어떠한 무언가가 계속 생기는 것 같아요. 저도 도전하고 싶은 어떠한 그런 미션이 생기고 어떠한 것들을 투자하고 싶고 그런 것들이 계속 생겨나는, 정복하고 싶은 어떠한 산, 뭐 이런 표현이 맞나? 하여튼 예, 그렇습니다.
방송연예 전공 학생들을 보면은 여러분 최고예요. 이 방송연예를 선택했다는 거는 이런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우리 일반 사람들 중에서 행복하기 위해서 사는 건데 문화예술을 아는 사람과 비문화예술 속에 있는 사람들, 자, 연극을 한 편도 안 보고 인생을 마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거 따지면은 이 물질적 가치는 정말 따라갈 수 없는, 한번 발을 들여놓으면 돈은 크게 없어도 정말 행복할 수가 있는 게 문화예술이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 행복을 추구하고 남들이 미처 가지 못하는 가치를 알면서 그 자만감에 행복할 때 열심히 경제적 활동도 할 수 있게 될 거라고 봅니다.
제일 마음에 드는 점이 배우는 과목 자체가 책을 읽는 과목처럼 느끼는 게 아니라 얼마나 실습을 할 수 있고 생활감으로 느낄 수 있고 그런 그 과목들이 대체적으로 포진을 많이 할 수 있다는 데 대한 장점이 있어서 제가 이쪽으로 많이 끌렸었어요. 이론적인 것과 거기에 따른 갖고 가는 커리큘럼이 아니라 실무적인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과목으로 많이 해본다는 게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학교의 커리큘럼은 굉장히 전국에 없는 유일한 커리큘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가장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한 7, 8년 동안 계속 1학년들만 담당을 해서 무용 공연을 이뤘는데요. 나름대로 딜레마도 사실 있어요. 초반에는 제가 제시하는 게 많았고 그 친구들의 어떠한 단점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꾸며지는 게 많았는데, 사실은 좀 더 진솔하게 그들과 다가가서 본인이 현주소를 좀 바라볼 수 있는, 어쩌면 본인에 대해서 상처 입을 수 있는 시간이 될 수도 있는데 두려워하지 말고 그런 걸 발판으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
배우로 활동하면서 가르치는 작업을 만나다 보니까 부딪힘이 많을 줄 알았는데 사실은 연기라는 게 가르친다는 단어가 맞지는 않아요. 오히려 제가 아이들을 보고 내가 어떻게 이 아이들한테 전달할 수 있을까라는 거를 고민하게 만들다 보니 제가 다 외부에서 작업할 때 가져지는 자세가 달라져서 사실은 굉장히 되게 감사한 마음이에요. 특히 아이들 모두한테.
네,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카메라 보고 사랑합니다 한번 해주세요.
아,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내가 어제 연습 생각했던 대로 하나도 못했다. 뭐라고 말하는 건지 나도 모르겠어.
I love you <laughs> so much. <laughs> 끝!